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 꼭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다른 사람을 흉보는 사람 말입니다. 이런 사람은 꼭 남을 흉보면서 자신이 더 낫다는 점을 강조하는데요. 분위기가 화기애애할 때 남을 흉보는 말을 해서 갑자기 그 분위기가 얼어붙는 경험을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죄의식을 갖지 않습니다. 그런 행동이 자기 얼굴에 침 뱉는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모릅니다. 근데 또 잘못했다고 옆에서 말해주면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기분 나빠하는 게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분명 있으실 텐데요. 이런 사람과 한자리에 있을 때는 말을 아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칭찬도 비판도 하지 마세요. 말을 섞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이 나중에 당신의 얘기를 꺼내게 되는 여지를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의 또 다른 특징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당사자가 없는 자리에서 욕을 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행동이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도 멈추지 않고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이건 바로 자신이 타인보다 낫다는 생각이 무의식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과 어울리면 어떻게 될까요? 나도 이런 사람이 되어갑니다. 남을 뒤에서 흉보는 사람은 결국 주위에 아무도 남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간질 당해보셨나요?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 일도 없었는데 갑자기 나를 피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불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굳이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기도 애매한 상황이 생기게 되죠. 남을 흉보는 사람은 이간질도 잘합니다. 이런 이간질하는 사람은 절대 곁에 두면 안 됩니다. 어느 순간 그 먹잇감이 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을 겁니다. 거미줄에 걸린 벌레처럼 손도 못 쓰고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가 끝날 수도 있으니까요. 이간질하는 사람만큼 무서운 게 아부 떠는 사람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아부 떠는 게 특기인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바닥을 비비며 웃는 얼굴로 행동하다가 상대가 사라지면 얼굴이 싹 바뀝니다. 옆에서 보면 정말 무섭고 소름 끼치는 행동입니다. 이런 사람들 특징이 앞과 뒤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친한 척하면서 다가옵니다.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얘기하고 상대가 하는 모든 행동에 칭찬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무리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사람이라고 해도 옆에서 이렇게 행동하면 어느새 판단력이 흐려지고 자신이 다 맞다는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부 떠는 사람이 무섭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회에서 나에게 대가 없이 잘해주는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세요. 아부 떠는 사람이 무섭다고 비판만 하는 사람을 만나야 하느냐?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비판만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부정적인 기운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이런 사람은 누군가 하는 일에 항상 토를 달고 불만을 토로하는데요. 남이 설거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깨끗하게 안 한다고 비판하고 일하면서 생긴 작은 실수를 가지고 엄청 큰 실수를 한 것 마냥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솔선수범하거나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불평불만을 하고 싶어서 비판할 거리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 생각이 더러워집니다. 어떤 조직에 이런 부정적이고 불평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상적으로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오지랖까지 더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가 중고차를 사서 자랑하면 대부분 그냥 잘 샀다고 조심히 운전하라고 덕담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죠. 이런 사람들은 그 차를 왜 샀냐부터 시작해서 그 돈이면 이걸 샀어야지, 색깔은 이런 색으로 했어야지 하며 보는 사람까지 눈살을 찌푸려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상대가 원하지도 않는 호의를 베풀며 생색을 냅니다. 근데 더 웃긴 건 원하지 않는 호의에 감사해야 하지 않는다고 혼자 심통이 난다는 점입니다. 이런 사람을 곁에 두면 정말 기가 빨려나갈 것입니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까지 불평과 오지랖을 달고 사는 사람이 있다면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것이 당신의 마음을 위해 좋겠습니다. 우리가 멀리해야 할 사람은 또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정에 의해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매번 약속을 어깁니다. 기본적으로 만나는 시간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과 만날 때는 그냥 30분 더 늦게 나가는 게 마음 편할 정도입니다. 내가 일부러 늦게 나가면 어떻게 알고 더 늦게 나옵니다. 이런 사람은 기본적으로 타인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정말 중요한 면접 자리이거나 사업적으로 필요한 자리이면 이렇게까지 늦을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의 심리는 상대에게 애착과 존중이 없는 경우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사과도 하지 않습니다. 늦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전화로 어디냐고 물어보면 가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속에 늦은 것으로 뭐라고 하면 일부러 늦은 것도 아닌데 왜 화를 내냐며 적반하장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입니다. 타인의 시간은 중요하지 않고 자신의 상황이나 자존심이 더 중요한 사람은 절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선택적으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런 사람과는 돈 거래를 절대로 하지 마세요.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사람까지 잃게 될 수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 손해를 보는 상황에 놓이지 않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을 가볍게 하는 사람을 조심하세요. 어떤 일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을 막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일이 아닌 것에 쉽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인데요. 이런 사람이 여러분에게 판단하는 말을 하고 조언한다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옳고 그름을 확인하기 전에 말부터 앞서는 사람은 신뢰하면 안 됩니다. 자신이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하면 상대를 무시하는 유형의 사람은 타인에게 상처 주는 것을 잘하기 때문에 옆에 있으면 괴롭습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받기만 받을 줄 알고 베풀 줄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무언가 받을 때는 꼭 다음에 자기가 크게 사겠다고 하거나 비싼 선물을 준다고 말합니다. 그래놓고 감감무소식입니다. 지금 다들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쯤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책에서 본 지식을 자기가 생각해낸 것처럼 자랑하듯 설명하면서 남들에게 똑똑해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여러 지식들이 뒤섞이면서 앞뒤가 안 맞는 말을 많이 하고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 뭔가 박학다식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금방 바닥이 드러나는 유형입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말을 하고 남을 이용하는 사람은 결국 혼자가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불쌍하다고 당신이 마지막까지 곁에 있어주지 마세요. 오히려 상처만 받을 뿐입니다. 또한 말을 가볍게 하는 사람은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박쥐 같은 행동을 하기 때문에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사람은 주위에서 푼수 같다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남을 흉보는 사람과 조금 다른 점은 그냥 소문을 내는 것을 즐깁니다.
그 소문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얼마나 사람들이 흥미롭게 들을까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내 얘기는 아끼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에게 타인의 소문을 전하듯 타인에게 가서는 당신과 관련된 소문을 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소문을 퍼뜨리면서 상대가 알고 있는 비밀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 비밀로 또 다른 소문을 퍼뜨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라는 것은 아낄수록 좋습니다. 인간관계라는 것이 말처럼 쉽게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위해서 행동해야만 할 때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